오늘도 귀한 수요일 하루를 살아갈 때 믿음 안에서 주의 영광 가운데 승리하는 우리 귀한 백성들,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잠시 기도하시고 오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하루 살아갈 때 주의 은혜로 믿음 안에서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주의 영광이 가득한 하루, 또 우리 성도들 이 불안 가운데 자유하며 승리할 수 있도록 복을 내려 주옵소서. 감사하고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스가랴 3장 1절 말씀입니다. 제목은 영적 권위의 회복이라고 하는 말씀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스가랴 3장 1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대제사장 여호수아는 여호와의 천사 앞에 섰고 사탄은 그의 오른쪽에 서서 그를 대적하는 것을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시리니. 아멘. 제가 어렸을 때 참 교회 안에서 들었던 말 중에 하나는 이 권위라고 하는 말이었어요. 영적 권위. 그래서 어렸을 때도 교회 담임 목사님에 대한 영적 권위를 얼마나 인정하는 것인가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하는 어른들의 얘기가 많이 들려왔죠. 그래서 어렸을 때도 참 많이 그런 얘기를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에게 어떤 그런 권위를 인정하기보다 하나님의 뜻을 받드는 하나님의 종으로서 인정하는 것이 나의 신앙에 참으로 중요하다. 이게 어렸을 때 그 얘기를 많이 듣다 보니까 참 사실은 이 신앙의 교육이 우리 한국 교회 전반적으로 정말 좋은 훈련의 토양이 됐던 것은 분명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영적 권위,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이 영적 권위를 착각하는 데서부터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영적 권위를 주시고 성도로부터 영적 권위가 세워졌음에도 불구하고 마치 그것이 나로 인한 것인 양 착각하는 목회자들이 사실은 일어났기 때문이죠. 이 권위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인 줄 믿습니다. 목사에게 부어주신 이 권위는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에요. 그래서 인간의 어떤 그런 저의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고 하나님으로부터 맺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이 영적 권위가 완전히 무너졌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 귀환하고 스룹바벨 중심으로 성전을 건축하고자 이렇게 애쓰는데 16년이나 이 성전 재건이 멈춰버렸습니다. 하루 이틀이면 빨리 이렇게 수습하고 일을 할 텐데 1년, 2년, 10년이 지났다는 건 사실은 무기한 중단이 된 것이죠. 사람들의 관심 속에 잊어버리게 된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학개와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야, 빨리 성전 건축을 힘쓰기 위해서 너희들의 마음이 하나님께 돌아오라 라고 하는 말씀을 이 학개와 스가랴를 통해서, 스가랴서를 통해서 제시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런데 이 면밀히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사회적 분위기와 또 그들을 이끌었던 이 지도자들에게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었습니다. 특별히 대제사장 여호수아에 관련된 겁니다. 그러니까 1차 포로 귀환할 때 스룹바벨과 함께 제사장의 역할로 또 제사장으로 세움을 받은 사람이 바로 여호수아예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모세의 후계자인 이 여호수아 이름과 동일하죠. 근데 이 여호수아가 포로 귀환하고 나서 대제사장으로 그 역할을 하는데 사람들이 계속해서 의구심을 갖는 겁니다. 야, 너희들이 우리나라, 이 나라 이민족이 이렇게 망할 때 너희들은 과연 뭘 했느냐? 사실은 이스라엘 민족이 망할 때쯤 사실 정치나 경제가 다 무너졌을 때잖아요. 그러니까 누구 하나 잘할 때가 아닙니다. 그런데 선대, 여호수아의 선대 제사장이 부도덕했다. 너희가 이렇게 해놓고 지금 와서 무슨 제사장의 역할을 하느냐. 이런 이 정치적 사회적 여론이 형성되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니 여호수아의 권위는 땅에 떨어진 것이죠. 근데 이 장면을 성경에서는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먼저 1절인데요. 보겠습니다. 대제사장 여호수아는 여호와의 천사 앞에 섰고 사탄은 그의 오른쪽에 서서 그를 대적하는 것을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시리니. 지금 하나님이 자정하셨어요. 하나님이 계시는데 그 옆에 여호수아가 있고 그 옆에 또 여호와의 천사 앞에 있습니다. 그런데 그 앞에 또 누가 있습니까? 사탄이 있어요. 근데 그 사탄이 그 오른쪽에 서서, 하나님의 오른쪽에 서서 그를 대적하는 건 누구입니까? 여호수아, 대제사장 여호수아를 대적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지금 스가랴 선지자에게 보여주신 거예요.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아니, 하나님의 임재하고 계시는데 저 사단이 어떻게 감히 있는 것도 이해가 안 되지만 저 사단이 지금 여호수아를 흔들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상황을 이해하는 이 스가랴가 환상 가운데 깨닫게 되는 것이 있어요. 지금 성전이 16년이나 건축하는데 멈춰져 있고 또한 백성들의 마음이 하나가 되지 않고 여론은 자꾸 대제사장 여호수아를 험담하고 비난하고 막 이런 일들이 계속 있어지는 겁니다. 분열하게 되는 것이죠. 백성들끼리 참소하고 영적인 리더십인 이 스룹바벨과 여호수아를 신뢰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 배경에, 그 배후에 누가 있다는 겁니까? 사단이 있었다는 겁니다. 사단이 막 이 여호수아를 참소하고 거짓말로 그의 마음을 흔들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하나 되지 못하도록 만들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환상을 보여주시면서 이 사탄에 대해서 하시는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2절이에요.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예루살렘을 택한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이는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가 아니냐 하실 때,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를 언급하는 건 바로 불은 바벨론입니다. 바벨론의 그슬림을 당한 것은 바로 대제사장 여호수아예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비록 여호수아나 그 선대가 모습이 인간적으로 이 권위가 다 떨어져 있지만 그러나 이 모든 과정 가운데 하나님이 계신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사탄이 이 배후에서 리더십을 흔들고 있는 모습을 하나님께서는 책망하셨어요.
그리고 다시 한번 이 여호수아와 이 대제사장들과 그 스룹바벨을 또 영적인 권위를 회복시켜 주십니다. 포로에서 돌아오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뒤에서 수군거려요. 우리가 포로되고 바벨론에 잡혀간 것은 너희 아버지 여호사닥, 너희 대제사장이 잘못한 거 아니냐? 영적으로 우리를 제대로 인도하지 못한 책임이 있지 않느냐? 그런 것이 막 맞는 이때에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새로운 옷을 입혀주겠다고 말씀하세요. 그것이 3절과 4절인데요. 보겠습니다. 여호수아가 더러운 옷을 입고 천사 앞에 서 있는지라. 지금 장면을 보니까 여호수아가 더러운 옷을 입고 있어요. 사탄이 충동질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음이 하나가 되지 않고 막 험담하고 비판하고 비난하는 겁니다. 그러니 옷이 깨끗해질 리가 없죠. 사실 제사장은 언제나 깨끗하고 성결한 옷을 입고 있어야 됩니다. 근데 그렇지 않은 겁니다. 4절 말씀 읽어볼까요? 여호와께서 자기 앞에 선 자들에게 명령하사 그 더러운 옷을 벗기라 하시고 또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 죄악을 제거하여 버렸으니 내가 아름다운 옷을 입히리라 하시기로. 우리가 우리의 죄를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우린 그것을 빨리 깨달아야 돼요. 우리가 지은 죄를 무슨 법의 심판받아서 형량을 살고 감옥에 가서 그렇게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죄는 온전히 하나님뿐이 해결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해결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그 은혜를 지금 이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임하게 하시겠다는 겁니다. 즉, 아무리 지금 더러운 옷을 여호수아가 입고 있지만 그것을 깨끗하고 희게 만들어 주실 분은 오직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즉, 다시 한번 회복시켜 주시고 영적 권위를 세워 주실 분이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더러운 옷을 벗기시고 새로운 옷을 입혀주시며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영적 권위를 새롭게 해주시는 겁니다. 우리 성도님 삶 가운데 영적 권위가 새롭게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우리 권사님들, 우리 안수집사님들, 우리 장로님들, 우리 모든 성도님들, 집사님들의 영적 권위, 삶에서 일어나는 모든 영역의 영적 권위가 회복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하실 거예요. 5절 말씀입니다. 내가 말하되 정결한 관을 그의 머리에 씌우소서 하매 곧 정결한 관을 그 머리에 씌우며 옷을 입히고 여호와의 천사는 곁에 섰더라. 정결한 관을 그의 머리에 씌우소고 곧 정결한 관을 그 머리에 씌우셨습니다. 얼마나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예요. 그래서 스가랴 선지자가 한마디 더 합니다. 정결한 관을 그의 머리에 씌우셔서. 스가랴 선지자가 하나님 하고 계시는데 아, 정결한 관도 씌워주세요라고 하는 겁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권위에 있기 때문이에요. 영적 권위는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생기는 것이지 인간으로부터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혹이나 우리 주변에 사탄이 충동질하여 분열이 있고 어려움이 있고 부딪힘이 있고 어려운 자꾸 이 비난에 또 불편한 마음이 생길 때마다 하나님 앞에 승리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셨으면 좋겠어요. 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 그 계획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있기를 소망하며 나아가는 믿음의 모습이 있을 때 정말 하나님께서 새롭게 해주신 놀라운 일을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냥 영적 권위를 세워주시는 여호수아만 그대로 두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도 이런 말씀을 하세요. 볼까요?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만일 내 도를 행하며 내 규례를 지키면 내가 네 집을 다스릴 것이요 네 뜰을 지킬 것이요 내가 또 너로 여기 섰는 자들 가운데 왕래하게 하리라. 할렐루야. 지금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대제사장인 여호수아에게 당부하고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고 그 규례대로 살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겠다는 겁니다. 영적 권위를 하나님께 세우고 주시고 그에 따른 책임을 주시는 겁니다. 우리의 믿음의 삶은 바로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워주세요. 우리를 살려주세요. 우리를 회복시켜주세요. 그러면 회복된 우리 성도들이 살아가야 될 방법들이 있는 겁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규례와 하나님 말씀을 지키는 것이에요. 혹시나 우리 주변에 아이고 교회 다니는 사람이 그 모양밖에 안 돼, 영적 권위가 바닥에 떨어져 있을지라도 거기서 중단하고 포기하지 마십시오. 회복하십시오. 하나님께서 하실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그러면 그 다음이에요. 그 다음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얼마나 하나님의 영적 권위를 가지고 얼마나 노력하고 살고 있느냐, 그 다음 질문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 오늘 하루도 하나님 뜻 가운데 그 뜻을 붙들고 승리하는 믿음의 백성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달려가는 자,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자, 하나님께서 충만하게 우리를 기뻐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영적 권위가 우리 성도님 삶 가운데 세워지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권위가 어디서부터 옵니까? 하나님부터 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고 영적 권위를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나 저 사단이 하나님 이것을 좋아하지 않고 기뻐하지 않고 충동질하여 우리를 망가뜨리려고 합니다. 하나님 그것을 멈춰주시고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 한국교회의 영적 권위를 세워주셔서 정말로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붙들림 받는 귀한 기회가 되게 하시며, 또한 우리도 하나님 말씀에 붙들린 영적인 제대로 된 지도자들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우리 함께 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기를 원하옵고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